광주 명예시민증이 남발되는 것은 물론 로비나 보험용으로 성격이 변질됐다는 뉴스 집중적으로 보도해드렸는데요. 기관장 출신의 명예시민들이 지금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추적해봤더니 시민증의 성격이 더 분명해졌습니다. 김인정 기자입니다.
광주를 거쳐간 기관장들에게 명예시민증을 줄 수 있도록 지난 2011년 조례를 개정한 광주시.
중앙부처에 가계시더라도 우리 광주시를 위해서 좀 많은 지원을 해달라는 뜻에서 그분들에게 시민증을 주고 있습니다.
기관장 출신의 명예 광주시민 20명이 지금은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먼저 검사장과 법원장 등 법조계 인사들입니다. 11명의 명예시민 중 2명은 헌법재판관, 1명은 국민권익위원장을 맡고 있고 고등법원장 2명, 검사장 1명 등 모두 8명이 정부와 사법부의 요직을 맡고 있습니다. 명예시민 출신의 군 인사 중에는 공군 참모총장과 공군작전사령부 부사령관, 합동군사대학 총장 등이 있습니다. 광주시 예상대로 명예시민 대부분이 승진과 함께 요직에 앉았습니다. 실제로 광주에 대한 각별함이 생겼다고 말하는 기관장 출신 명예시민도 있었습니다.
시민증을 집에 갖다 놓고 그걸 매일 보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광주에 대한 생각이 또 달라지긴 합디다.
예. 뭐 아무래도 좀 애정이 생긴다든지.
그럼 집에
명예시민증을 준 뒤에는 광주시가 현안을 특별히 상담한 적도 없고 도움을 청한 적도 없었다고 말합니다. 활용이나마 제대로 했는지 의문스럽다는 겁니다.
뭐 명예시민 위촉 이후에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마 그렇게 활성화돼 있다는 느낌을 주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다 보니 광주시를 위한 투자가 아니라 시장을 위한 투자나 보험 성격은 아니었나 하는 의구심마저 들게 만듭니다.
바람직하다고 모두가 할 수 없는 부분, 그런 부분으로 광주 시민들의 또 광주시의 명예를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있지 않는가.
이와 관련해 광주시는 다른 시도에서도 민선 이후 명예시민증 수여자가 크게 늘었을 뿐 아니라 기관장에게 주는 경우도 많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앞으로는 국내외 유력 인사들에게 명예시민증을 더 적극적으로 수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